헤르손 지역에서 몇 주 동안 전투를 벌인 후 정찰 부대의 우크라이나 군인인 바냐. 우크라이나 남부 드니프로 강 동쪽 기슭에서 해병대와 함께 전투를 벌이고 있는 한 관계자는 상황이 매우 나쁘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우크라이나군이 2023년 가을 대담한 공세를 시작한 지 몇 달 만에 나온 것입니다. 남쪽 헤르손의 러시아 통제 지역 깊숙한 곳에 착륙 교량을 건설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드니프로 강 기지에서 우크라이나 군인들의 통제는 위협받는 크린키 마을 근처, 그들의 위치는 늪지대와 매우 얕은 참호에 있었고 홍수에 취약했습니다. 추운 날씨로 인해 전투작전도 둔화되어 쉴 시간이 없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으며 바냐 군인들은 여러 소식통을 인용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반면 러시아의 수적 우위는 4에서 5배 더 크다. 우크라이나의 다음 과제는 물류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동성이 뛰어나고 쉽게 발각되지 않기 위해 소형 보트를 이용해 강을 건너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더 크고 더 위험한 무기를 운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유탄 발사기처럼 휴대할 수 있는 것만 가지고 다닙니다. 드문 경우지만 우리는 중기관총을 들고 다닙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가 통제하는 영토에 대해 새롭고 심층적인 공격을 개시할 수 있는 위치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전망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많은 러시아 군사 블로거와 서방 분석가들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러시아군은 동부 해안의 여러 기지를 되찾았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드니프로 강 동쪽 기슭에 오랫동안 기지를 유지할 수 있을지 묻는 질문에 바냐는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말합니다. 사실 해병대는 공격 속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점차 주도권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바냐는 우크라이나 군대가 드니프로 강 서쪽 기슭의 방어진지로 후퇴해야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큰 손실을 입고 가장 숙련된 부대를 잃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전쟁이 3년째로 접어드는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효과적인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어느 정도까지 방어해야 하는가이다. 이는 드니프로강에 주둔한 군인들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 군대 전체와 그 총사령관의 문제이다. 분석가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의 군사적 전망은 희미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키예프는 빠른 승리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고 대신 장기간의 소모전에 대비했습니다. 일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모두 2024년에 큰 진전을 이룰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 사실은 키예프에서도 인정되었습니다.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2023년 12월 초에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새로운 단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계획대로 남부의 넓은 지역을 탈환하지 못한 후 젤렌스키 대통령은 육군의 1000km 길이의 전선을 따라 새로운 요새를 구축할 것을 요청했으며 공격에서 방어로의 전환을 의미합니다. 서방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능동방어 전략, 장거리 공습으로 공격하기 위해 적의 약점을 탐색하면서 방어선을 유지하고, 우크라이나는 2024년에 군대를 통합하고 반격할 수 있는 더 나은 기회가 있는 2025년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전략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탄약을 포함한 서방의 지원에 대한 안정성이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서방이 우크라이나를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그렇다면 어느 정도까지 지킬지는 여전히 불분명합니다. 가장 큰 우려는 백악관이 2023년 우크라이나에 대한 최종 군사 지원 패키지를 발표할 때 워싱턴에 있습니다. 영국, 독일 등 많은 유럽 국가들이 재정 지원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미국은 여전히 우크라이나에 대한 최대 군사 지원 제공국이다. 현재 미국 의회의 공화당 의원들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추가 지원 패키지를 아직 수락하지 않았습니다. 국경 안보 문제와 관련된 논란으로 인해 관찰자들에 따르면 백악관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을 늘리기로 의회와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우크라이나가 결정적인 이점을 얻을 수 있는 능력과 기술의 도약을 가져올 것 같지 않습니다. 나토 사무총장 옌스 스톨텐베르그는 다음과 같이 경고했습니다. 러시아는 겨울을 대비해 미사일을 비축해왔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인프라나 무기 생산 시설을 파괴하기 위해 대규모 공격을 가할 계획입니다. 러시아가 전장에서 이룬 진전으로 인해 우크라이나는 더욱 엄격한 방어 태세를 취하게 되었습니다. 키예프의 가장 강력한 파트너가 지원하는 전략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지상 공격 대신 기존 영토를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둘 것이며 앞으로 몇 달 안에 방어 위치를 강화하고 자원을 보충하세요. 미국의 관점에서 보면 우크라이나군은 기회가 생겼을 때 러시아 방어의 약점을 찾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키예프는 또한 미사일과 드론을 이용한 장거리 공중 공격을 계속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 후방기지나 크림반도의 흑해 함대기지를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지상군 사령관 올렉산드르 시르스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전략은 급격한 변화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변함이 없습니다. 최대한의 피해를 주어 적을 소진시키는 자세를 견지하고 있습니다. 키예프의 다른 관리들도 우크라이나가 방어 전략에만 의존한다면 전투 노력에 해를 끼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안드리 자고로드뉴크 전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경고했습니다. 공격하지 않고 예방에만 집중한다면 이는 역사적 실수가 될 것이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이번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는 것을 쉽게 증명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러시아의 경계심을 유지해야 합니다.